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한 번 더 깊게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몸의 긴장이 점점 풀리며 어깨가 편안해집니다. 온몸이 따뜻한 빛으로 감싸이는 것을 느껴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힘이 빠지며 가벼워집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걱정과 불안을 내려놓습니다. 오직 평온과 안정만이 내 안에 머뭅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긍정의 에너지가 들어오고 내쉴 때마다 부정적인 생각이 사라집니다. 마음은 고요해지고 내 안에 감사와 평화가 차오릅니다. 조용히 속으로 다짐합니다. 나는 풍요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나의 잠재의식이 긍정의 씨앗을 심습니다. 그 씨앗이 기적의 열매로 자라납니다. 나는 로또 1등 당첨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는 우주의 모든 기운이 나를 향해 흐르는 것을 느낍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나의 소망을 현실로 만듭니다. 당첨의 순간은 이미 이내 다가오고 있습니다. 나의 영혼은 풍요와 행복을 경험하기 위해 이 세상에 왔습니다. 로또 1등 당첨은 그 운명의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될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나의 간절한 소망이 우주의 진동과 공명합니다.
우주는 나의 소망에 응답하여 가장 완벽한 타이밍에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우주는 내가 로또 1등에 당첨될 수 있도록 완벽한 길을 열어줍니다. 나는 나의 삶에 감사하고 나 자신을 사랑합니다. 내가 얻게 될 모든 풍요를 나와 주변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사용합니다. 나는 당첨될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당첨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미 당첨된 것처럼 느낍니다. 나의 믿음은 강력한 자석이 되어 당첨을 끌어당깁니다. 로또 1등 당첨은 이미 나를 향해 다가오고 있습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과 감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에너지는 모든 행운과 기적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힘입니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될 수 있는 최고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확신은 단순한 바람이 아닙니다. 나의 무한한 잠재력을 깨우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나는 내 안에 강한 확신으로 로또 당첨을 현실로 만듭니다. 나는 매일 매순간 작은 행운에 감사합니다. 그 감사의 마음이 더 큰 행운을 불러옵니다. 내 인생은 항상 행운과 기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저항하거나 의심하지 않습니다. 우주의 지혜를 믿으며 모든 것을 순리에 맡깁니다. 나는 우주의 품으로 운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나의 마음은 우주의 설계도와 같습니다. 내가 마음에 그리는 대로 현실이 창조됩니다. 나의 생각과 믿음은 현실이 됩니다. 나는 내가 충분히 행운을 받을 자격이 있음을 압니다. 나는 나에게로 오는 모든 행운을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나의 상상력은 단순한 환상이 아닙니다. 미래를 현실로 만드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나의 꿈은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자기 사랑과 믿음이 모든 풍요와 행복의 시작입니다. 나는 나의 삶을 사랑하고 나의 행운을 믿습니다. 감사는 이미 내가 가진 것에 집중하게 합니다. 그로 인해 더 많은 것을 끌어당기는 힘이 생깁니다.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작은 행운 하나하나가 로또 당첨이라는 큰 기적을 향한 징검다리였습니다. 나는 나의 삶에 찾아온 행운에 감사합니다. 나의 긍정적인 생각이 부정적인 모든 것을 몰아냅니다. 오직 좋은 일들만 일어나게 합니다. 나는 나의 긍정적인 생각에 감사합니다. 나의 믿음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나는 나의 강력한 믿음에 감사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예상이 아닙니다. 나의 운명에 새겨진 확실한 결과입니다. 나는 로또 1등에 당첨될 것입니다. 나는 이미 당첨된 사람처럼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나의 존재 자체가 이미 당첨의 증거입니다. 나는 이미 로또 1등 당첨자입니다. 우주의 품 안에서 나의 소망은 이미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현실이 나의 삶에 나타날 일만 남았습니다. 나의 모든 소망은 이루어집니다. 나는 풍요와 행복을 누릴 자격이 충분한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나의 운을 스스로 만듭니다. 매일의 긍정적인 행동과 생각이 나의 운명을 빚어냅니다. 나의 운은 매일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는 풍요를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 돈과 행운이 자연스럽게 나에게로 흘러들어옵니다. 나는 풍요가 넘치는 삶을 삽니다. 나는 행운의 흐름을 방해하는 모든 의심과 불안을 놓아줍니다. 나의 마음은 맑고 깨끗합니다. 오직 확신과 기쁨만 남습니다. 나는 로또 1등 당첨 번호가 내게로 오는 것을 허용합니다. 나의 잠재의식이 당첨 번호를 정확하게 알려줄 것입니다. 나는 그 직관을 신뢰합니다. 나의 로또 복권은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희망과 꿈이 담긴 우주의 메시지입니다. 그 복권은 반드시 당첨될 것입니다. 나는 로또 1등 당첨금으로 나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행복을 선물합니다.
나의 풍요는 모두의 기쁨이 됩니다. 나는 나눔의 기쁨을 압니다. 나는 로또 당첨이라는 기적을 통해 나의 인생이 더 밝고 풍요롭게 변화할 것을 압니다. 나의 미래는 빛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로또 당첨을 확인하는 순간의 감격을 미리 느낍니다. 나의 심장이 뛰고 온몸에 전율이 흐릅니다. 그 느낌은 생생하고 현실적입니다. 나는 잠든 사이에도 당첨의 에너지를 계속 흡수합니다. 나의 잠재의식은 나를 로또 1등 당첨이라는 목표로 인도합니다. 나는 깨어날 때마다 더 강한 확신을 얻습니다. 나는 우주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려고 한다는 것을 믿습니다. 로또 1등 당첨은 그 믿음에 대한 우주의 응답입니다. 나는 우주의 선물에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힘이 내 안에 있음을 압니다. 로또 1등 당첨은 그 힘의 시작일 뿐입니다. 나는 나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습니다. 나는 나의 운명을 스스로 설계합니다. 내가 매일 생각하고 말하는 모든 것이 나의 미래를 창조합니다. 나는 이제 로또 1등 당첨이라는 운명을 선택합니다. 나는 돈에 대한 모든 부정적인 생각을 버립니다. 돈은 나에게 기쁨과 자유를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에너지입니다.
나는 이 에너지를 사랑하고 존중합니다. 나는 로또 1등 당첨금이 나의 삶에 들어오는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마치 태양이 매일 떠오르는 것처럼 당첨은 나의 삶에 반드시 일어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나의 마음은 로또 1등 당첨의 비밀번호를 알고 있습니다. 나는 그 비밀번호를 해독하는 과정을 즐깁니다. 당첨 번호는 이미 내 안에 있습니다. 나는 당첨 발표 순간의 짜릿함을 이미 경험했습니다. 나의 몸은 그 순간의 기쁨을 기억하고 그 기억이 현실을 끌어당깁니다. 나는 로또 당첨이라는 기적을 통해 나의 삶이 더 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줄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나의 풍요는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나는 로또 복권이 나를 찾아오게 합니다. 행운의 기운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손이 자연스럽게 당첨될 복권을 선택합니다. 나는 돈의 흐름을 막는 모든 두려움을 놓아줍니다. 나는 돈을 환영하고 돈은 나를 사랑하며 우리의 관계는 이제 행복과 풍요로 가득합니다. 나는 잠든 순간에도 나의 무의식이 당첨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수집하도록 허용합니다. 나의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닌 성공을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나는 로또 1등 당첨금으로 인해 나의 삶이 더욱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변화할 것을 확신합니다.
나의 꿈은 나의 잠재력을 꽃 피우게 할 것입니다. 나는 이미 로또 1등 당첨금을 받은 것처럼 행동하고 생각합니다. 나의 언어, 나의 표정, 나의 모든 행동에서 당첨자의 자신감이 드러납니다. 나는 이 모든 기적에 대해 미리 감사합니다. 나의 감사의 마음은 우주의 강력한 신호가 되어 더 큰 기적을 불러옵니다. 나는 로또 1등 당첨이 나에게 가장 완벽한 시점에 찾아올 것임을 압니다. 나는 조급해하지 않고 그 순간을 편안하게 기다립니다. 나는 로또 당첨이라는 기회를 통해 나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더 큰 행복과 풍요를 누립니다. 나의 인생은 이제 행운의 연속입니다.